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자, 이번 주부터 이제 롱패딩을 준비한, 근데 날씨가 더워서 아직 롱패딩은 뭐 안 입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<laughs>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야당이 지금 본격적인 장외 집회를 연다고 그럽니다. 이제 아마 국감에서 이번에 제가 볼 때는 진짜 정말 최악의 국감이었던 게, 내가 제가 이번에 자세히 보니까요, 야당 의원들의 수준이 너무 떨어졌어요.
음, 음, 맞아요.
이게 보니까 뭘 제대로 공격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
음,
그러니까 얘들은 그냥 백, 백 몇십 명은 그냥 one of them이야. 그냥 똑같은 하나의 그냥 시위꾼들만 있지 전혀 이게 논리나 뭐 어떤 싸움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안 돼 있더라고요. 자, 그런 가운데 오늘 이제 운영위에서 상설특검의 규칙을 지금 바꾼다고 그래요. 이게 뭐냐면 상설특검 같은 경우는 이제 추천이 있습니다. 여당, 야당, 어, 교섭단체가 공통으로 추천 두 명씩 해서 이제 거기서 특검을 임명을 한 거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아예 여당 추천을 못하게 막는 규칙안을 야당이 단독으로 통과시킨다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면 상설특검은 대통령 거부권이 없습니다.
음,
그러면 대통령이 그 임명을 만약에 이제 이걸 지금 음 만약에 안 하면 또 이걸 직권남용이라고 그러고 또 아마 할 것 같아요.
네. 그, 그 전에 이제 이 국회 규칙이 오늘 마장에 야당 주도로 저 통과가 되면요. 어, 이제 국회의장이 공표를 하지 않겠습니까?
네네.
국회 규칙이 이렇게 개정이 됐다고. 그럼 그 국회 규칙에 대해서요. 에, 그 뭐, 에, 뭐 가처분 신청이라든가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라든가 무슨 이제 헌법 소원이라든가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
네.
아, 그래서 그게 그 헌법 소원이 최종적으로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대통령께서 그걸 뭐 또 두 명인가 추천하게 되면 삼 일 안에 한 명을 고르게 돼 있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삼 일 안에 고르지 않으면은 그게 또 이제 에, 이게 법률 위반이다 해서 탄핵 사유로 삼겠다는 게 이제 그 야당의 속셈 아니겠습니까?
<clears throat> 네네. 네.
근데 헌법재판소에 그걸 이제 내놓으면은 그게 끝날 때까지는 조금 뭐 시간을 좀 벌 수 있지 않느냐 뭐 그런 얘기 같습니다.
네.
예.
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이 점점 이제 십일월 달에 중요한 이제 중요한 이벤트가 찾아오니까 어, 아마 이제 이런 그 이 장외 집회를 시동을 거는 것 같아요. 음, 아마 본인도 법조인이기 때문에 알 겁니다. 어느 정도 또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상당히 긴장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선거법 위반 사건 또 위증교사 문제에 대해서 유죄가 나올 경우에 뭐 아무도 아무리 뭐 알로는 괜찮다고 그러지만 속내는 굉장히 복잡할 겁니다.
그렇죠.
과연 이재명으로 끝까지 갈 수 있을까? 이재명으로 우리가 대선 후보 갈 수 있을까? 그 회의론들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급속도로 나올 거예요.
음.
그러면 이제 대안 찾기, plan B 찾기가 아마 시작될 겁니다. 근데 거기에 따르는 내부적인 충돌이 있을 수가 있겠죠. 음, 그런 문제인데, 우리 지원님 보시기에 솔직히 판결이 어떻게 날 것 같습니까?
판결이요?
네.
아, 저는 뭐 집행유예 이상 나온다고 봐요.
음.
예, 그 십오 일, 아, 예.
그러니까 바람이 아니고.
아, 그, 저기 공직선거법은 그때 이제 우리 구자룡 변호사, 에, 분석으로는, 예, 뭐 정혁진 변호사도 비슷했고요. 예, 뭐 최소 벌금 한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는 나오지 않겠느냐 하는 거고, 위증교사는 이제, 예, 징역형, 그러니까 집행유예 이상 뭐 나오지 않겠느냐.
네. <clears throat> 음.
그러니까 둘 다 이제 차기 대선 출마 못하는 그런 형이 나오는 게 당연하지 않겠느냐.
음.
특히나요, 그 위증교사를 그 저기 공직선거법 그 다음에 했잖아요.
네.
선고기일을.
음.
처음에 이제 선고기일을 잡은 거는 예, 저 공직선거법 그 재판, 재판부였잖아요.
네네.
근데 위증교사 재판부가 굳이 그 다음에 할 필요는 없잖아요.
음, 음, 음.
선고기일. 그 앞에 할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누가 이제 그 판사를 많이 해본 사람 분석이 그래요. 심리 분석이.
음.
판사들에 대한 심리 분석이.
음.
그거를 앞에 하지 않고 뒤에 그 선고기를 잡은 거는 유죄를 쓰겠다는 얘기를 보인다.
네. 음.
자기가 봤을 때는.
음.
왜냐하면 제일 먼저 유죄 때리면 그 압박이 보통 장난이 <laughs> 아니잖아요.
네. 어, 그렇죠. 맞아요.
예, 그거는 좀 피하면서 유죄를 쓰겠다.
음.
뭐 그렇게 또 해석을 하더라고요.
네.
음.
아마 이제 그렇게 되면 어 이제 그 야, 야권도 어 그렇게 뭐 엄청난 혼란에 빠져들 것 같습니다. 그때 적들이 혼란스러울 때 우리가 뭔가 무기를 해서 일치단결해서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래야 국민들 여론도 움직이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첫 번째 주제에서 우리에게 시간이 얼마 없다는 이유도 바로 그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거예요. 빨리 조기에 이 문제가 좀 매듭 지어지고 해결돼야지만이, 그래야 이 이재명의 어떤 사법적 처리가 났을 때 그거를 빌미로 해서 어떤 지지도를 확 올리는, 그러면 대통령도 좋지 않나요?
그렇죠.
예?
예.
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닌가요?
그렇습니다.
예?
예. 그러니까 그거, 그거. 그러니까 이 한동훈이 윤석열을 어떻게든지 깎아내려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배가 침몰하고 있는데 결국 그, 예, 그 침몰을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든지 막아, 막아가지고 다시 함께 손잡고, 예, 물 위에 떠서 안전항해를 할 수 있도록 한다.
네. 음.
그러니까 그 인식이 다른 것 같아요. 그 인식이.
네. 음.
근데 저는 한동훈 대표를 살모사라, 뭐 배신자라 이렇게 하는 분들에게 거꾸로 묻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남는 게 뭐죠?
음.
그렇게 해갖고 뭐가 해결되죠?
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살모사 뭐 잡아먹으려고 하는 모양이죠.
어, 그래갖고 한동훈이 살모사고 한동훈 세력 다 퇴치 가능합니까?
음.
아, 그럴 힘이 있습니까? 그러면 이제 보수는 완전히 내전 분열, 어, 그렇게 돼가지고 이재명 조국 좋은 꼴만 해주고, 어, 그러니까 아무런 대책 대안이 없이, 그러니까 뭐를 좀 주장하는 건 자유인데 그런 주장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오, 올 것인가 정도는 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어, 참 지금 대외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환경입니다. 지금 북한군들이 한 오천 명가량이 지금 음, 전선에 배치가 돼서 곧 아마 전투에 들어간다고 그래요. 러시아 쪽 어, 편에 서서. 근데 이들이 보니까 전부 다 아, 러시아 쪽 군복을 입고 싸우는 모양이더라고요. 어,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음, 굉장히 아마 어려운 상황들, 또 지금 중동전이 뭐 모르겠습니다. 다음 주에 되면 또 이제 미국 대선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십일월 오일. 예.
네, 또 일본의 지금 이시바 정권이 지금 선거에서 참패를 했습니다. 결국 과반을 잃어버렸어요. 자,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외적 변수가 꽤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 우리라도 중심을 잡고 있어야 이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